팔월 사일입니다. 끈질긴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뢰었다. 그렇지만 주 하나님, 저 예언자들이 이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기근이 오지 않는다, 오히려 주님께서 이곳에서 너에게 확실한 평화를 주신다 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예언자들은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고 있다. 나는 그들을 예언자로 보내지도 않았고 그들에게 명하지도 않았고 그들에게 말하지도 않았다. 그들이 이 백성에게 예언하는 것은 거짓된 환상과 허황된 점괘와 그들의 마음에서 꾸며낸 거짓말이다. 주님께서 그 예언자들을 두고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은 내가 보내지도 않았는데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였다. 이 땅에는 전쟁과 기근이 없을 것이다 하고 말한 예언자들은 전쟁과 기근으로 죽을 것이다. 그 예언을 들은 이 백성도 기근과 전쟁에 시달리다가 죽어서 예루살렘 거리에 내던져질 것이며 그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아내들과 아들, 딸들도 그와 같이 될 것이니 이것은 내가 그들 위에 재앙을 퍼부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는 이제 그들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네 눈에서 밤낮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릴 것이다. 처녀딸 내 사랑스러운 백성이 참혹하게 얻어맞아 죽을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들녘으로 나가보면 거기에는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 있고 도성으로 들어가 보면 거기에는 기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뿐이다. 그렇다. 예언자도 제사장도 어찌할 바를 모르는 채로 온 나라를 헤맬 뿐이다. 주님은 유다를 완전히 내버리셨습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진정으로 시온을 미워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우리가 낫지도 못하게 이렇게 심하게 치셨습니까? 우리가 기다린 것은 평화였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상처가 낫기만을 기다리는데 오히려 무서운 일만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사악함과 우리의 죄악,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셔서라도 우리를 박대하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보좌가 욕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깨뜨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방 사람이 섬기는 허황된 우상들 가운데 비를 내리는 신들이 있습니까? 하나, 하늘인들 스스로 소나기를 내려줄 수 있습니까? 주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은 바로 주님이 아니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주님께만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은 뭐냐면 그 거짓 예언자들의 얘기예요. 그들이 말하기를 백성에게 주님 말씀이다라고 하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기근이 오지 않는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이곳에 너희에게 확실한 평화를 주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그렇게 이제 하고 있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예언자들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고 있는 거야. 나 그들에게 그 내 말 주지도 않았어. 그들은 이 백성에게 예언한 내용이 뭐냐 하면 거짓된 환상과 허황된 점괘와 그들의 마음에서 꾸며낸 거짓말이야. 사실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면서 예언자라고 스스로 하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아니라 거짓된 환상과 허황된 점괘와 마음에서 꾸며낸 거짓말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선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주님께서 그 예언자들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선 예언자들을 향해서 그들은 내가 보내지도 않았는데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했어. 이 땅에는 전쟁과 기근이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들은 전쟁과 기근으로 죽을 거야. 그들뿐만 아니라 그 예언을 들은 백성들, 그러니까 그 예언을 들었다는 것은 그 예언을 믿었다는 거죠. 그런 백성들도 전쟁과 기근에 시달리다가 죽어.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아내들과 아들, 딸도 온 가족도 그와 같이 될 거야. 이것은 내가 그들 위해 재앙을 퍼부을 것이기 때문이다. 좀 심한 것 같지만 결국은 뭐냐 하면 예언자들, 거짓 예언자들이나 백성들이나 또 그들의 가족들까지도 다 결국은 그 거짓 예언을 믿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렇지만 하나님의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이제 그들에게 이렇게 전해라. 내 눈에서 밤낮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릴 것이다. 왜냐하면 처녀딸, 내 사랑스러운 백성이 참혹하게 얻어맞아 죽을 지경이 이르기 때문이다. 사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런 재앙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그들을 뭐라고 부르셔요? 처녀딸, 얼마나 참 사랑스럽습니까? 내 사랑스러운 백성이라고 하는 그들이 결국은 심판을 받아서 참혹하게 얻어맞아 죽을 것을 보기 때문에 들녘에 나가면 사람들이 칼에 찔려 죽은 사람들이요, 성으로 들어가면 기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예언자들도 제사장들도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채로 온 나라를 헤매는 이제는 총체적 난국을 볼 때 하나님의 심정 어떻다고요? 하염없이 눈물을 흘러내릴 것이다. 그래요.
이 마음을 안 유다가 이제, 아니, 예레미야가 이제 유다 백성을 위해서 지금 이제 기도합니다. 중보, 끈질긴 중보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시작이 어때요? 주님은 유다를 완전히 내버리셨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아니면 주님께서 진정으로 시온을 미워하십니까? 아, 그럴 리가 없죠. 앞에서 처녀딸 내 사랑스러운 백성이라고 그랬잖아요. 미워하실 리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심판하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우리가 낫지도 못하게 이렇게 심하게 치셨습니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예요. 하나님께 지금 항변하고 있어요. 쳐도 심판하셔 좀 살살 좀 치시지 왜 이렇게까지 치십니까? 우리가 기다린 것은 평화였고 좋은, 그런데 좋은 일 하나도 없고 우리는 상처를 낫기만 기다렸는데 오히려 무서운 일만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픕니다. 힘듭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사악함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죄는 지었지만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시라도 우리를 박대하지 말아주세요. 주님의 이름은 뭐예요? 긍휼과 자비 아닙니까? 긍휼과 자비를 좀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영광스러운 보좌가 욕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깨뜨리지 말아 주십시오. 언약을 누가 깨뜨렸습니까? 유다 백성이 깨뜨렸죠. 시내산 언약은 하나님을 이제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약속했잖아요. 근데 그걸 다 깼잖아요. 그러면 한쪽 당사자가 언약을 깨면 상대방은 그 언약을 지킬 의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떼를 쓰는 거예요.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깨뜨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좀 이렇게 올립니다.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허황된 우상들 가운데 비를 내리는 신들이 있습니까? 아, 물론 없죠. 오직 하나님만 비를 내리실 수 있죠. 하늘인들 스스로 소나기를 내려줄 수 있습니까? 물론 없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되는 거죠. 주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은 바로 주님이 아니십니까? 주님은 전능하신 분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주님께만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저희들을 좀 살려주세요. 용서해 주시고 주님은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끈질기게 중보기도 하는 그 모습을 참 우리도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끈질기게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